순천향대 경찰행정학과 오현승 교수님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그 불법 재하도급이죠. 다시 말해서 건물을 철거하겠다라고 계약을 했던 그 업체하고 실제 철거하는 업체가 다르다는 겁니다. 이번에 이제 경찰이 총 열네 명을 입건을 했고, 그 중에서 재하도급 업체 대표인 어, 그 사람이 아마 굴착기 그 기사까지 같이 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제 그 이번에 두 명을 구속을 했는데 그 사람 얘기 들어보면 자기는 건물 해체 계획서를 본 적이 없다.
네.
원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 시공사라든가 하도급 업체의 지시대로 자기는 작업을 했을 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해체 계획서라든가 이런 것을 준수하지 않고 불법으로, 어, 여러 가지 어떤 철거 공사를 강행하다가 이번에 인재가 발생이 됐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요. 경찰은 현대산업개발 용산 본사를 포함을 해가지고 이 주택 재개발 사업 업무, 어, 담당 부서인 광주시청 도시경관과, 그리고 이제 광주시 동구청의 건축과 민원과, 그리고 이제 주택 재개발, 어, 정비사업 조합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했고요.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떤 그 위법 사실이라든가 업무상 과실, 그리고 관리감독 부실, 또 혹시 이 공무원들이 투기를 한 것은 없을까 하는 이 투기 여부, 그리고 이제 재개발 사업에 있어서의 어떤 그 조합장하고 유착관계 여부를 규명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붕괴 참사 내부 폭로 삼십억 가짜 철거 계약, 조합장과 철거업체 리베이트로 한 통속. 열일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광주의 재건축 건물 철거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생긴 붕괴 참사에 불법 다단계 하도급 정황이 속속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내부 폭로 삼십억 가짜 철거 계약을 맺었다는 의혹이 있다고 알려지고 있는데요. 다단계를 겹치며 업자들 호주머니 채워주는 관행이 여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십억 가짜 계약 조합장, 철거업체가 다 한통속이라는 정황입니다. 가짜 지장물 철거 계약을 만들어 이번 붕괴 참사 철거 작업을 맡은 업체 등 세 곳을 나눠줬다며 참사에 책임이 있는 철거업체와 조합장 측에 리베이트를 나눠가졌고 한통속이라고 볼 수가 있는 정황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제 지난 그 구일날 붕괴 사고가 발생된 그 직후부터 이번에 이제 그 십삼 일날 미국 시카고로 도주를 한 그 문 씨에 대한 개입 관련 소문이라든가 일부 언론에서는 이제 보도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지금 조폭 출신으로 알려져 있는데 오일팔 구속 그, 어, 뭐 회, 회장으로 맡고 있었는데요.
네.
뭐 지금은 이제 그게 해임이 됐으니까 전 회장이 되겠죠. 그래서 재개발 사업에 있어서의 업체 선정 관여라든가 이권 그 개입에 상당히 깊숙하게 관련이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경찰은 이 사람이 이미 그 용의선상 그 동네에서는 다 이제 아는 그런 내용들인데 혐의가 분명하지 않아서 내사를 하고 있던 중에 출국 금지 필요성과 관련된 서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사람이 출국했다는 사실을 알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야말로 이제 닭 쫓던 게 이제 지붕 쳐다보는 같이 되어버렸는데, 실제로 이제 이 수사의 원칙에는 신속 수사 착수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사 일 동안 미기적되다가 이 사실 이 사람이 연락이 두절됐다라고 하는 것이 이미 다 알려져 있었고, 그리고 이제 출국 하루 전인 십이일 날 그 해당 그 회에서 이 그 오일팔 구속 그 저기 회에서 임시총회에서 이 사람을 갖다가 해임해서 결, 해임 결의를 갖다가 할 정도가 되면 이미 소문 다 퍼졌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어, 이 출국 금지를 제대로 하지 않아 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미국에 나가 있는 상태고, 심지어는 이제 문 씨하고 이 지역에 있는 경찰 간부의 어떤 친분설까지 놔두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 경찰의 입장에서 상당히 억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실제로 이런 얘기까지 도는 것은 어떻게 보면 경찰이 좀 신속하게 이 사람에 대해서 출국 금지를 갖다 내리고 신병을 확보했더라면 이런 일이 벌-, 발생이 안 됐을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점도 있는 것인데요.
네.
지금 경찰은 이제 국제범죄수사기관과 협조를 해가지고 이 사람에 대한 조기 송환 절차를 지금 따지고 있는데, 이 코로나 사태에서 그렇게 신속하게 외국을 나갔다라고 하는 것도 참 이 사람은 미리 준비를 갖다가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강남에서도 그런 이 유사한 사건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국토교통부에서 십오일 날, 에, 그 중앙사고수습본부 회의를 개최해서 원인 조사라든가 피해자 지원 대책이라든가 후속 대책에 대해서 관계 부처라 또는 뭐 지방자치단체의 요원들하고 같이 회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해서 뭐 건축 구조 전문가를 활용하고 그, 어, 경위를 팔월 팔일 날 조사 결과를 발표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이 얘기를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것이 잘 해결될 것인가 믿는 분들 거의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조금 전에 이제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이번에 이제 관련된 문씨 같은 경우가 이천십팔 년 시월 달에 이 재개발 조합장 선거에 개입을 했을 때 뭐 금품 수수 의혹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말에 조합의 이제 건축물 철거라든가 석면 철거 업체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이 직접 거기에 관련되는 그 어떤 업체를 운영을 해요. 지금 명의는 이제 자기 그 부인으로 돼 있는데, 그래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 관련되는 그 대행 업체로부터 조합과 계약을 맺으면서 금품 수수가 있었다, 이런 그 첩보라든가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전혀 이렇게 그 수사라든가 이런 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것이 무너진 것이 근본적으로 뭐 건축 구조물에 있어서의 문제냐, 이게 아니라 사람들이 썩어 있기 때문에 그 결과로 이렇게 무너진 거거든요. 과연 여기만의 일만 일이겠느냐. 지금 전, 에, 그 전국에 걸쳐 가지고 재개발, 재건축 지금 이제 뭐 많이 지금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비리 복마전이라고 우리 시민들 거의 다 알고 계시거든요. 근본적 원인은 이것이 아니라 바로 그곳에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사상자 열일곱 명 후려치기 계약, 주먹 구구식의 부실 철거, 능력 없는 업체 선정 등 삼십억 원 규모 가짜 계약서가 리베이트 명목으로 작용했다는 의심이 가는 정황입니다. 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붕괴 참사가 발생한 재개발 사업에 조폭 인사가 관련돼 있다는 의혹이 있는데요. 며칠 전 그런데 미국으로 도피를 했다는 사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조폭 출신의 오일팔 관련된 회장이었습니다. 경찰의 초동수사, 매번 사건 사고 시 수사할 때마다 항상 문제점인 초동수사 과정에서 문을 열어주는 듯한 문제점들이 발생하곤 합니다. 재개발 개입 의혹의 조폭 출신의 해외 도피라. 이 인물을 용의선상에 올려놓고도 뒤늦게 미국 출국을 확인했다는 것인데요. 오일팔 단체회장 이미 예견돼 있었던 듯 코로나로 인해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해외 도피를 했다는 건 치밀한 사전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매번 초동수사 실패, 한두 번도 아니고 이러한 경찰 대응에 우리 국민들은 분노를 하고 있습니다. 오일팔 회장직, 조직폭력배 경력이 있었던 징역형까지 받았던 사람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런데도 이 사람이 뭐기에, 어떤 사람이기에 미국으로 도피를 하도록 그렇게 놔둔 것일까요? 여러 유착관계의 의심을 하고 있다는 경찰, 이번에도 또 어디까지 어떻게 진실을 밝혀낼지 또 우리 국민들은 기대를 해봐야만 하겠죠. 붕괴, 붕괴, 관리감독, 강화, 관리감독, 강화. 그 실효성은 언제쯤이나. 계속해서 이어지고 반복되는 사건, 사고, 언제쯤 안전하게 우리 국민들은 살 수가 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